5, 6월 발등에 국물만 떨어져도 보약이 된다는 이것, 바로 보신탕, 북한식으로는 단고기장 얘기입니다. 한국에서는 지난해 개식용 금지법이 국회를 통과하며 개식용 문화는 종식 수순에 있지만 올해 북한은 한국과 정반대라는데 어떤 상황일까요? 나선시 주민소식통은 더위가 시작되며 식당 수매원들이 단고기 확보를 위해 그야말로 전쟁을 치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농촌을 돌며 개를 판다는 집을 하나하나 찾고 있는데 누렁이 한 마리를 놓고 수매원끼리 다툼이 날 정도라고요. 매년 열리는 단고기 경연대회는 올해도 역시 평양의 초대형 식당에서 열렸습니다. 여름철에는 적어도 한 번은 단고기를 먹고 넘어가야 한다는 것이 북한 사람들의 보편적 풍습이기도 하지만 단고기가 어떤 사람들에게는 진짜 약이 되기 때문입니다. 바로 펠라그라.
펠라그라는 북한과 같이 옥수수를 주식으로 하는 곳에서 많이 발병하는 질병이지만 옥수수를 주식으로 한다고 해서 펠라그라가 발병하는 것은 아닙니다. 펠라그라는 북한과 같이 남새를 비롯한 육류를 골고루 섭취 못하고 옥수수만 먹다 보니 비타민 B에 속하는 니아신이라고 하는 영양분 섭취가 모자라 생기게 됩니다. 쉬운 민간요법으로는 단고기를 먹으면 신기하게도 금방 펠라그라 증상이 좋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북한에서 단고기는 돼지고기보다 비쌉니다. 단고기장 한 그릇은 보통 1.8에서 3.6달러 사이, 싸게 먹어도 쌀 2kg이 훌쩍 넘는 돈입니다. 결국 필요한 서민들보다 간부들이나 먹을 수 있는 고급 음식인 셈입니다.